네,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일일 이정훈입니다. 김정은의 사이오 독트린과 대적 투쟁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윤석열 일 차 퍼펙트 스톰에 대비하자, 대비해라, 저희 주문입니다. 유월 십일일 도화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이 유월 팔일부터 십일 사이 제팔 기 오 차 전원회의 확대회의를 끝냈다. 그리고 결론을 발표했답니다. 그 결론 중에 이런 게 있습니다. 대적투쟁과 대외사업 부문에서 견지하여야 할 원칙들과 전략 전술적 방향들이 천명되었다. 대적투쟁과 대외사업 부문에서 견지해야 할 원칙과 전략 전술적 방향들이 천명되었다. 네. 대적투쟁과 대외사업 원칙과 전략 전술을 결정했다는 얘기죠. 여기서 우리나라의 모든 언론은 대적투쟁이라는 단어에 굉장히 주목하고 있습니다. 왜냐? 작년 십이월 말 제팔 기 사 차 전원회의, 노동당 전원회의에서는 북남관계와 대외사업 부문에서 견지하여야 할 원칙적 문제들과 일련의 전술적 방향들을 제시하였다라고 했었습니다. 거의 같은 문장인데 북남관계가 대적투쟁으로 바뀐 사실이 발견됩니다. 오 개월 만에 북남관계가 대적투쟁으로 바뀌었다. 이렇게 우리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그건 뭐냐? 이제는 대한민국을 적으로 보고 북한이 대응을 하겠다, 작전을 펴겠다, 그런 뜻으로 이해를 하는 거죠. 제가 안보 문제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저도 사실은 처음 안보, 안보 문제를 공부할 때 이게 굉장히 이해가 안 됐던 부분인데, 이 안보 문제를 다룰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누구를 적으로 규정하느냐입니다. 나, 나는 존재합니다. 내 주변에 수많은 다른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 누구를 적으로 할 것이냐가 안보의 시작입니다. 모두를 친구로 본다면 안보를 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냥 사이좋게 지내는 외교, 경제활동, 장사만 하면 됩니다. 안보를 하려면 그 중에 누가 나를 때릴 수 있고 칠 수 있다, 죽일 수 있다라는 적으로 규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적으로 누군가를 규정하고 나면은 나머지 사람 중에서 누가 나를 가장 도와줄 수 있냐를 택해서 그와 친구, 동맹을 맺는 게 안보의 시작입니다. 이걸 안 한다라고 하면은 종교적인 삶을 사시면 됩니다. 모든 사람을 나는 아무 무방비로 다 베푼다. 모든 걸 다 주는 모처럼 산다. 네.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어느 순간에 너무 본인이 당한다고 생각하면, 약탈당했다고 생각하면 화를 내고 덤벼듭니다. 저는 그런 현상을 어디서 발견하는가 하면은 종교 원리주의자들에서 발견합니다. 대부분의 종교는 무한한 자비, 무한한 베품을 선언하는데 이 사람들이 어느 순간에 확 표변해서 저자들은 안 돼 라고 하게 되면은 이 종교 원리주의자들의 싸움은 더 극렬해집니다. 따라서 저는 어떠한 누구도 완벽하게 모두를 다 내주는 삶은 어렵다. 하다못해 아기를 낳은 어머니조차도 그렇게 못하더라 라는 게 저희 발견입니다. 그래서 안보는 이론상으로는 모든 관계를 좋게 지내는 게 가능합니다. 말로는 가능하죠. 그거는 물속에서 성냥을 탁 켜서 불을 켜가지고 물속을 밝힌다. 네, 이거랑 같습니다. 가능하죠, 말은. 근데 물속에서 탁 켜갖고 성냥불 켜보십시오. 어렵습니다. 이 유리로 물을 막아주는 전구라면 가능하겠죠. 그런 조건이면 가능합니다. 또 우주에 나가서 성냥을 탁 켜서 라이터 불을 탁 켜겠다. <laughs> 말은 가능합니다. 근데 공기가 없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거기도 전기라면 가능할 수 있겠죠. 네. 이러이러한 조건이 빠진 상태에서 무조건 다 한다는 건, 무조건 다 하는 거는 대부분의 경우는 저는 거짓말이다. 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적을 정하는 것이 현실 세계에서는 누구를 다 모든 사랑, 모두를 이해하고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안 되는 자들은 문제아로 찍어놓거나 아니면 배제할 적으로, 배제할 사람으로 하거나 아니면 뭐 제거할 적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거를 마음에 안 든다고 톡톡 공개를 하게 되면 그 사람도 나한테 대들 거니까 불편합니다. 그럴 때는 그걸 공개하지 않고 가상의 적이란, 현재는 적이 아니에요. 나랑 싸운 게 없으니까 해놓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가상의 적이 뭔가 나한테 가할 수 있는 위협을 이러이러할 것이다 라고 상상을 해서 거기에 대한 방어책을 만듭니다. 거기에서 이러이러한 무기를 준비하고 이러이러한 작전계획, 오플랜을 만드는 겁니다. 그게 국방이 되는 겁니다. 안보 속에 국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딱 그쪽에서 위협이 가했을 때 멍청하게 했다가 당하지 않고 그 준비된 작전계획 중에 하나를 택해서 준비했던 무기체계 가지고 우리 장병을 가지고 딱 대응하는 것이 바로 군사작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걸 가지고 우리가 생존해야 된다는 목표를 이루는 겁니다. 그래서 적은, 가상적은 우리가 생존을 위해서 어떤 제거라는 전제를 목표로 정해놓은 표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그 적과도 때로는 협상할 때가 있죠. 이럴 때는 관계로 단어를 바꿔버립니다. 양국관계, 양측관계. 네. 자, 남북 북남관계에서 대적관계로 전환했다는 거는 북남관계일 때는 어떻게 우리랑 좀 협상해보겠다. 왜? 대한민국에서 새로운 정부가 만들어지려고 하는데 어벙벙했던 문재인 다음에 선제 타격은 절대 안 된다는 이재명 같은 사람이 나오니까 뭐 그자가 될 수도 있으니까 어떻게 한번 해보자, 그자를 도와주자, 이런 <laughs> 개념으로 한번 뛰어보는 거죠. 근데 윤석열이라는 사람이 당선되고 이렇게 확실한 안보관을 굳히니까 대적관계로 딱 단어를 바꾸는 겁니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는 적을 정한다면은 내가 친구가 될 수 있는 사람들을 택해서 동맹을 구하는데, 이 동맹이 저자, 동맹은 첫 번째 원칙은 공동의 적이어야 됩니다. 저자가 나랑 친하다고 이 사람이 나의 동맹이 돼주진 않아요. 저자와 저자를 똑같이 적으로 규정할 때 동맹이 되더라고요. 친구하고 동맹은 다릅니다. 어떤 친구는 아주 이 저 적을 안 만드는 스타일이라서 나랑도 사이 좋은데 적과도 사이가 좋을 수 있어요. 그런 자들은 나중에 친하다 보면은 양다리 걸치기를 해갖고 내가 준 정보를 저쪽에 갖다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동맹은 같은 적을 상대로 하는 사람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대한민국은 북한을 육이오 때 같이 싸우기도 했던 미국을 동맹으로 삼은 건 상당히 럭키한 거죠. 그 다음에 동맹을 또 구하는 또 하나의 조건은 가장 강력한 세력을 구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나보다 더 강한 세력을 구하면은 내가 그 동맹한테 예속될 가능성은 있지만 나는 훨씬 더 적은 비용으로 확실한 안보를 얻습니다. 그리고 그 동맹이 적을 압도할 힘을 갖고 있다면 그러면 더 좋죠. 그런 면에서는 한국은 미국을 동맹으로 삼은 것, 그건 이승만 대통령의 진짜 위대한 업적입니다. 네, 이 정도 설명을 드리고요. 자, 윤석열 정부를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 윤 정부는 음, 인수위 시절 백십 대 국정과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때 북한 정권과 북한군이 우리의 적이다. 우리의 적임을 분명히 인식할, 인식할 수 있도록 국방백서 등에 명기하는 방안을 검토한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은 누가 적인지에 대해서 헷갈리지 않고 분명히 정해놓은 사람입니다. 왜냐? 현재까지 육체 핵실험을 했고 천안함, 연평도 등 숱한 도발을 했는데 그게 잠시 얼굴 바꿨다고 웃어준다고 그걸 친구로 보는 그런 어리석음은 빠지지 않겠다. 그런 뜻이죠. <clears throat> 그리고 신임 박정환 육군총장도 우리의 적 북한은 핵미사일 고도화를 통해 한반도와 세계 평화를 위협하고 있다. 우리의 적 딱 했습니다. 군인들은 주적이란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주적이 있으면 종적이 있고 뭐 <laughs> 종적은 이제 퍼스트 적, 종적은 세컨 적, 적이란 뜻인데 이렇진 않. 적은 다 적인데 강조하다 보니까 주적이란 단어가 됐다. Arch enemy, 큰 적이란 단어는 있지만 대적은 있지만 큰 적은 있지만 주적이란 말은 원래 없다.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죠. 네. 그리고 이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김정은은 자위권을 강조하며 강대강 정면 승부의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국방력 강화를 위한 목표 점령을 더욱 앞당길 것을 재촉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이나 대한민국을 겨냥한 직접적인 위험 발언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핵실험을 하겠다라는 발언도 하지 않았습니다. 요걸 잘 보셔야 됩니다. 안보학을 공부한 사람들은 금방 이해하는데요. 이 작전이 처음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프로모션 할 때는 누가 적이고 내가 뭘 한다라고 막 바람을 잡습니다. 근데 그걸 막 할 시기가 되면 안보학 군사학에서는 그걸 얘기하지 않습니다. 절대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걸 얘기하는 순간 상대방도 막강한 대비를 하기 때문에, 막강한 대비하는 게 아니라 거꾸로 역습을 하기 때문에 말 안 합니다. 이건 안보학의 철칙입니다. 극단적으로 어떻게까지 조심하느냐, 서로 이렇게 자기 속심을 이야기할 때 전화로 많이 얘기하잖아요. 그 전화를 저쪽에 도청할까봐 무선 통신, 아예 통신도 안 합니다. 꼭 중요한 거는 사람 편에 감청하지 못하도록 전달하거나 아니면 며칠 전에 전달해 놓고 암호로 오늘 탁 치는 게 공격 신호야 이렇게 사인을 보내는 걸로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북한에서 대한민국과 미국을 위협하지 않았다. 핵실험에 대한 언급이 없었다. 이걸, 이걸 두고 이제 대한민국에 숨어있는 좌파들은 아, 북한이 위협을 안 가했는데 우리가 왜 이러냐고 떠들 겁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진짜 사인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지금 많은 전문가들은 음, 지금 이 회의 끝나자마자 북한이 핵실험할 것으로 보고 왔었습니다. 왜 이렇게 무선 침묵과 직접적으로 위협을 거론하지 않느냐? 이거는요, 저보다가 훨씬 많이 공부한 중국의 손자라는 병법가를 인용하면 제일 좋죠. 그의 말을 정리한 손자병법이라는 책에 보게 되면 첫 번째, 병자궤도야라는 말이 나옵니다. 이때 병은 병사할 때 병자인데 이 군사학이란 뜻입니다. 고대의 중국어에서는, 고대의 한자는 군사학은 궤도야, 궤자는 속이다 할 자입니다. 도는 길도자인데 우리가 뭐 음, 도를 닦다, 뭐, 음, 뭐 유교라도 유교 그러지만 유도라고도 하고 뭐 무도 그러지만 무도 뭐 이렇게 하시지, 음, 군사학은 기본적으로 속이는 것이다. 그 다음에 고능이시 지불능, 용이시지 불용 뭐 어쩌고저쩌고 해놨는데 음, 나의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그게 군사학이다 이거죠. 나의 능력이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군대를 운영하지 않는 것처럼 상대에게 보이게 하고, 가까이 있는 적을 탁, 내 적은 바로 가까이 있잖아요. 그걸 탁 보고 있는데 실제로는 먼 것을 보는 처럼 속여야 한다. 그리고 만약에 내 적이 먼 데 있다면 그 적을 보, 먼 적인 적을 분명히 보고 있는데 가까이를 보는 것처럼, 네, 사팔뜨기를 뜨라는 겁니다. 이렇게 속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병자 궤도야가 핵심입니다. 북한이, 김정은이 바로 병자 궤도야 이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잔뜩 이제 군사한 사람들은 북한이 하는 게 상당한 위협이다라는 걸 알아차리는데 북한도 그걸 알죠. 거기도 손잡고 볼 사람 많으니까, 본 사람 많으니까. 그러다가 핵실험도 안 하고 뭐 안 할 수도 있어요. 왜? 우리 측 대비가 완강하면은 자기가 보기에도 아씨 그럼 포기합니다. 근데 그것도 우리를 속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한참 시간이 끌어도 안 하니까 우리도 긴장을 줄이고 이쪽에서는 거봐 북한이 언제 한다 그랬어 하고 내분이 일어날 때 그때 딱 하는 겁니다. 이것도 병자 궤도야가 해당됩니다. 지금 대한민국과 미국 등 국제사회가 모두 풍계리를 보고 있습니다. 아이에이이에이도 보고 있습니다. 핵실험 어, 거기에 전선 들어갔다, 뭐 저도 한 방송했죠. 공기시설 다 들어갔다 이렇게 했는데 거기서 보란듯이 해가지고 오히려 당할 이유가 없죠. 지금 한미연합군은 북한을 때릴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풍계리에서 막 하는 척 하면서 끌어놓고 잠수하면서 뭔가 하거나 또 다른 걸 할 수도 있죠. 성동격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퍼펙트 스톰이라는 겁니다. 이 저 회의에서 김정은은 분명히 자위권은 곧 국권 수호의 문제다 라고 하면서 국권을 수호하는 데에서는 한치도 양보하지 않을 우리 당의 강대강 정면승부 투쟁 원칙을 재천명한다. 이렇게 했습니다. 자위권은 국권 수호다. 국권 수호를 위해서는 자위권이 필요한데 여기에서는 한치의 양보도 하지 않으며 강하게 들어오면 강하게 대응하고 정면 승부를 걸겠다 하였습니다. 자, 이렇게 있었고요. 자, 오늘부터 다시 거꾸로 가면 한 달 보름 전인 사월 이십오일 북한은 조선인민혁명군, 그러니까 조선인민군은 현재의 북한군이고요. 조선인민혁명군은 대일항쟁기 시절 이 김일성이는 주보중이, 중국인 주보중이 만든 동북항일연군 빨치산 부대에 들어가서 그 부대의 중대장 정도로 활동했는데 그때 자기가 이끌었던 부대가 조선인민혁명군이라고 빨치산 부대를, 그리고 거짓말을 해서 그때 이제 그런 부대를 만들었고 그 다음에 해방 이후에 조선인민군을 만들었다. 그래서 이전에 건 조선인민혁명군인데 그것이 지난 사월 이십오일 날 창건, 창군인가? 아, 구십 주년이었다고 하면서 김정은이가 야간 열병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그때 김정은은 북한 핵 사용에 대한 독트린이라고 할 수 있는 원칙을 발표했습니다. 상당히 그때 언론에서도 보도가 됐는데 아마 많은 국민들은 놓치셨을 겁니다. 한번 정리를, 정리를 해드릴게요. 그날 사월 이십오일 날 열병식에서는 북한이 화성 십칠형을 공개했습니다. 다탄두를 달고 미국을 때릴 수 있는 워싱턴까지 가고 뉴욕까지 때리는 그러한 아이씨비엠을 개발했, 공개했죠. 그리고 김정은은 연설에서 우리의 핵이 전쟁 방지라는 하나의 사명에만 속박되어 있을 수는 없다.
전쟁 방지는 미국이나 우리가 북한을 때리면 우리도 너희를 때려서 너 죽고 나 죽고 하니까 전쟁이 안 나게 하는 balance of terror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전쟁을 안 하게 되는 하나의 큰 원칙이죠. 근데 거기에만 매달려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용도, 즉 직접 전쟁을 하는 용도에도 쓰겠다, 그런 식으로 얘기했고, 어떤 세력이든 우리의 국가, 우리 국가의 근본 이익을 침탈하려 든다면 우리 핵 무력은 의회의 자기, 의회의 자기의 둘째가는 사명을 결단코 결행하지 않을 수 없다. 북한이란 국가의 근본 이익이 못 가요. 그건 자기네가 핵을 완성하는 거가 되겠죠. 더 고도화하는 거가 되겠죠. 그거를 침탈하려 든다면 둘째가는 사명, 즉 전쟁 억지 외에 우리의 목표를 이루기 위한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 사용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날 뭐 여러 가지 얘기했는데 우리는 앞으로의 온갖 위기에 대비해 억척같이 걸어온 자위적이며 현대적인 무력견설의 길로 더 빨리 더 줄기차게 나아가야 된다. 우리 국가가 보유한 <coughs> 핵무력을 최대의 급속한 속도로 더욱 강화 발전시키기 위한 조치들을 계속 취해갈 것이다. 네. 이건 북한이 <clears throat> 핵을 더욱 정교화하기 위해서 하는 핵실험 조치 또는 뭐 발사 같은 거를 필요하죠. 점점 더 강화 발전시키겠다, 취해가겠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쟁 방지 외에도 사용하겠다라고 했었습니다. 이날 김정은이는 하얀색의 북한 군 원수복을 입고 나왔죠. 군 통수권자임을 분명히 한 겁니다. 그리고 리설주도 그날 나왔습니다. 자, 이 북한이 야간 열병식을 했는데 이 야간 열병식을 한 아이디어를 누가 줬다 그럽니까? 탁현민이가 한 언론 인터뷰에서 이송월인가? <laughs> 아니, 가생각 그 여자한테 자기가 야간에 하게 되면 더 주목도가 높고 어, 좀 어수선한 부분을 안 보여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죠. 네. 이렇게 아이디어를 줘서 북한이 야간에 이런 행사를 하도록 한 탁현민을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북한이 이제 이렇게 화성 십칠 형까지 개발하고 한 거는 이제 모라토리엄을 폐기했죠. 네, 문재인 정권 시절에 모라토리엄 하는 척 해놓고 했습니다. 실험을 안 해놓고 기술은 발전시켰다가 이제 파기를, 문재인 정권이 끝나가니까 파기하면서 <clears throat> 미사일 실험하고 이제 핵실험 하는 쪽으로 가는 거죠. 그럼 결국은 뭐예요? 문재인이라는 사람은 김정은한테 속았는지 아니면 일부러 그랬는지 북한이 핵미사일을 완성할 수 있는 시간을 벌어줬습니다. 그래놓고 지금 임기가 끝나고 사실은 정권 재창출을 원했는데 안 되니까 뭐라 그래요? 나는 잊혀진 사람이 되고 싶다라고 평산 마을에 들어갔죠. 이러한 문재인을 대한민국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당히 지금 우리 안보가 다급해졌습니다. 어, 그래서 거기 몰려가서 뭐 비난을 한다고 그 사람들을 고소하는 저런 대, 전직 대통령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자, 윤석열 정부는 천만다행으로 그나마 좀 다릅니다. 지난 팔 일 날, 유월 팔 일 날 국회에서 국힘당, 그 다음에 국방부 등 정부 측, 그 다음에 국가안보실, 청와대, 지금 청와대 대통령실 그 관계자들이 회의를 가졌는데, 그날 대통령실을 대표해서 나온 신인옥 국가안보실 이 차장, 군인 출신, 육사 사십이 기 출신이죠. 우리는 북한의 위협을 잘 알고 있다. 우리는 북한, 북핵을 머리에 이고 살아갈 수는 없다. 윤석열 정부는 과거와 같이 도발이 있고 나면 회의만 하고 실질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는 정부와는 다른 조치를 취해 나갈 것이라 그랬습니다. 백십 대 과제에서 북한을 적으로 하는 국방배스를 만들겠다고 했는데, 네. <clears throat> 실질적인 조치를 취하겠고 북핵을 머리에 이고 살아갈 수 없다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도 북한이 적이라고 분명히 이야기했습니다. 네. 자, 이런 것도 북한이 다 보고 있죠. 그러면 취임 초기에 길을 꺾어놔야 됩니다. 북한 입장에서. 그래서 거칠게 다룰 겁니다. 그리고 분명히 속일 겁니다. 김정일이 얘기한 사이오 독트린을 잘 보시고요. 이번에 대적투쟁이라는 단어를 잘 보십시오. 지금 제가 윤석열 정부가 조만간 퍼펙트 스톰을 맞을 거다. 네, 북한의 도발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지금 너무 가물었죠. 문재인 정권이 사대강 보를 다 허물어라 어쩌라 생쇼를 해놨는데 지금 가뭄이 상당히 심각합니다. 근데 그나마 우리가 버티는 거는 박정희 대통령 때 했던 사대강 댐 만드는 거하고 그 몇 개 남아있는 이명박 정부가 했던 사대강 보 때문에 그나마 견디는 거예요. 북한은 상당히 어려울 거예요. 참, 참 문재인이란 사람은 어떻게 할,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문제입니다. 근데 또 웃긴 거, 서울의 <laughs> 소리 하는 그 백은종이란가 하는 사람은 평산마을에서 보수파가 시위한다고 뭐 자기는 박근혜 전 대통령 사저 앞에가 시위하겠다 그러는데, 아니 그게 뭔 소리예요? 참나, 여기서 안 되니까 이거 한다는 참 그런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버글버글 한다는 걸 주시하십시오. 자, 윤석열 대통령 정부가 일단은 군사안보가 급하죠. 예, 자연재해는 또 하늘에 또 의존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만 군사안보는 우리가 해야 됩니다. 이 퍼펙트 스톰, 군사적인 위협이 다가오는데 대비 단단히 해야 될 겁니다. 저는 몇 차례 윤 대통령이 전방 부대하고 우리 군 안보기관, 안전기관을 새벽 순시하시면서 다지고, 이번에 참 잘했지 않습니까? 군 일곱 명의 대장을 교체하니까 분위기 바뀌지 않습니다. 군을 팍팍 조여야 됩니다. 검찰을 한동훈 씨를 법무부 장관에서 딱 조이고 있듯이. 그리고 이런 식으로 또 우리나라 에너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문재인 정권이 대한민국 에너지의 핵심인 원자력을 많이 죽여놨죠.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기름값이 올라가니까 원자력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원자력 한수원 사장부터 문재인 정권이 임명한 사람들이 다 아직 그대로 있어요. 거기도 어느 순간에 팍 정, 정광석처럼 날리고 어, 확 교체해야 됩니다. 아니면 저자들이 자꾸 논리를 만들어서 아까 백은종 씨가 <laughs> 박근혜 대통령 집 앞에 가서 시위하겠다. 이런 궤변. 네. 이번에 유시민이 뭐라 그랬죠? 유죄 받으니까 그렇다고 한동훈이가 상 받을 짓을 한 거 아니다. 어이, 엉뚱한 소리 하지 않습니까? 이런 궤변들이 나온 걸 막기. 그런 자들이 대한민국을 흔들리, 헷갈리게 만드는 아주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그 자들이 날뛰지 못하도록 원자력계에서도 탁탁탁 치고 나가길 바랍니다. 자, 군사안보의 위저, 도전이 오는 퍼펙트 스톰 일 차를 윤석열 정부는 저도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 단호하게 음, 전쟁을 결심하면서까지 막자. 그리고 차제에 북한의 등뼈를 부러뜨리자. 특히 김정은을 부러뜨리자. 이런 의지를 굳혀주실 것을 간곡히 소망하는 바입니다. 네, 저 이정훈의 의견과 북한의 병자 궤도야 전략에 대한 분석이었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